울산 MBC가 보도한 가짜 해녀 비리로 백삼십삼 명이 검거된 이후 다른 어촌에서도 추가 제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울산공항이 소형 항공사 취항과 기존 노선 증편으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제자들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고 학대를 일삼은 오십 대 교사에게 징역 일 년이 선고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울산 소식 전해드립니다. 엿새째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 울산 지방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 속에 기온이 다소 올라 낮 최고 육 점 삼 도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차차 흐려지며 한때 오 밀리미터 정도의 비 또는 눈이 내리다 자정쯤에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최저 영하 일 도, 낮 최고 칠 도를 기록하며 평년보다 기온이 낮겠고 바람도 해안을 중심으로 다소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 MBC가 보도한 울주군 서생면 가짜 해녀 비리로 지난달 백삼십삼 명이 검거된 이후 최근 자기 마을에도 가짜 해녀가 있다며 수사를 해달라는 제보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해경은 입수한 첩보 내용을 정리하는 대로 전방위 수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울주군 서생면의 한 마을에 주소를 두고 조업 피해 보상금을 챙기다 적발된 가짜 해녀는 백삼십 명입니다. 전현직 어촌계장과 한수원 직원까지 연루돼 확인된 사기 금액만 이십일억 원, 일 인당 수백에서 수천만 원씩 보상금이 부당 지급됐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마을에도 가짜 해녀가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그동안 쉬쉬해온 어촌계 비리를 파헤쳐 달라는 내부 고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해수욕장을 따라 주택과 상가가 밀집한 이 마을에 등록된 나잠 어업인은 백삼십삼 명. 마을 주민들은 조업 피해 보상 논의가 시작되자 어촌계 구성원이 되기 위한 검은 거래까지 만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보상금을 받기 위해 어촌계장에게 수천만 원을 건넨 가짜 해녀가 수두룩하다는 겁니다.
오천만 원 빚을 내서 넣었는데 어? 이번에 뭐 천이백밖에 안 나왔네. 그러면서 본전이 아직 하려면 천만 원 정도 남았네 막 이러더라고요.
해경도 울산 전 지역에 대한 이 같은 내부 고발 정보들을 집계하고 있습니다. 비리를 입증하는 데 상당한 시간과 인력이 필요한 만큼 경중을 가려 이달 안에 후속 수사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뭐 우리 인력으로서 다 한꺼번에 할 수는 없고 비리 이런 게 좀 심한 데부터 선별적으로 해서 그 순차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해경은 울산에서 가짜 해녀는 물론 가짜 어선과 가짜 양식장까지 등록해 세금 사기를 벌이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케이티엑스 개통 이후 승객 감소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던 울산공항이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소형 항공사의 신규 취항에다 기존 항공사 증편을 유도하며 상승 기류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케이티엑스 울산역 개통 이후 침체를 겪어왔던 울산공항. 연평균 백삼십만 명에 달했던 이용객은 한때 사십오만 명대까지 곤두박질쳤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에어부산 취항을 기점으로 여객 처리 건수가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에어부산이 신설한 제주 노선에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이십일만 팔천 명이 몰렸습니다. 이에 따라 에어부산은 오는 십오일부터 제주 노선을 평일 왕복 오 회로 증편하는 등 올해에도 공격적인 운영을 예고했습니다.
좀 분산해서 저희가 항공기 투입을 함으로써 손님들이 다양한 시간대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울산공항 역시 올해 여객 목표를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으로 잡고 상승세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올 유월 김포, 여수, 제주를 오가는 오십 인승 이하 소형 항공사 취항을 통해 틈새 노선을 공략하고 울산시 조례 개정으로 확대된 항공사 지원 정책을 통해 기존 항공사들의 증편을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울산공항의 관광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내륙 상품을 개발해서 서울이든지 제주에서도 우리 울산공항을 이용할 수 있는 여객을 이렇게 모집할 수 있는 그런.
한때 존폐 위기까지 내몰렸던 울산공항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퀴즈 퀴즈.
울산시가 지역 축제에 대한 통합과 조정 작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달 안으로 지역 축제 구조 조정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외부 전문가 위주로 구성된 축제 육성위원회를 만들어 비슷한 축제들을 통합해 울산 대표 축제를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의 각종 축제와 행사는 지난해 천이백 개였으나 각 지자체의 재정난 등을 이유로 올해는 천여 개로 이백 개가 줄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직장인 가운데 연말정산 평균 환급액이 가장 많은 곳은 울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의 일 인당 평균 환급액은 구십삼만 삼천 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았고 세종시와 서울시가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지난해 직장인 세 명 중 두 명은 연말정산에서 세금을 환급받았으며 직장인 한 명당 평균 환급액은 오십오만 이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 오십육 분쯤 경북 포항시 북구 동북동쪽 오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발생한 규모 사 점 일의 지진 여파로 울산에서도 관련 신고 전화 이십여 건이 소방본부에 접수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대부분 지진을 감지했다는 확인 전화였고 인명이나 건물 피해 신고는 한 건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은 원전과 공단, 기업체 생산시설 모두 지진과 무관하게 정상 가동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육 단독 황보승혁 부장판사는 제자들을 추행하고 학대한 혐의로 기소된 초등학교 교사 쉰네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학생 세 명에게 여섯 차례에 걸쳐 성적 수치심을 주는 행위를 하고 다른 학생 열세 명에게는 수십 차례에 걸쳐 손으로 머리를 때리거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등 학대 행위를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울산 지역 주요 대학들의 학위 수여식이 잇따라 열립니다. 유니스트는 모레 오후 학사 칠백구십사 명, 석사 백육십팔 명과 박사 백십팔 명에 대한 학위 수여식을 엽니다. 울산대학교와 울산과학대학교는 오는 십오 일 학위 수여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편 춘해보건대학교는 지난 팔 일 학위 수여식을 치렀습니다.